안녕하세요. 오늘 게임은 마녀의 숲이라는 게임인데요. 어, 혼자 했을 때는 완결을 못 봐가지고 이번에는 어, 기록도 남길 겸 그 녹화하면서 게임 완결을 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그 전에 내, 어, 그 전에 했던 내용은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지금 완전 처음 한 것처럼 지금 하고 있어요. 음, 이런 내용이었나 싶기도 하고. 어, 아, 아, 이런 내용이었구나. 저는 그저 엄마를 찾는 내용인 줄 알았어요. 일단 백 일 동안 인도하는 게 일단 게임의 원칙적인 규칙이고요. 어떤 게임을 해도 오버합니다. 백 일 지나면. 백 일 지나면 일단 완결이 나겠죠? 어떤 완결이 날지 궁금하네요. 제가 그때는 아마 진짜 어머니 찾는 걸 포기하고 자만의 삶에 살았던 기억이 나네요. 용사할 때 도망치는 것도 이제 지긋지긋해. 그치만 도망도 여기까지. 오늘은 드디어 하염의 마법을 합성하는 날. 음, 합성하면 다 불태워버릴 거야. 이제 도망 못 가. 안 가. 핵심 재료는 다 모였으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잔재료만 모으러 외출해볼까? 일단 프롤로그니까 한번 해볼게요. 일단 애완동물 선택 없음. 가방에 넣은 아이템 없음. 가방에 넣은 아이템 없음. 외출합니다. 이제.
마녀의 숲. 어, 어, 뭐, 뭐, 뭔 이거죠? 여기 나뭇가지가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오호, 요 나무 밑에 마른 나뭇잎이 많았던 것 같고. 마지막 푸른 모래는 모래사장에 많이 있네요. 저기로 가보라는 거겠죠? 아마도? 어, 어, 마우스, 마우스 클릭이네요. 뭔가 발견했습니다. 자세히 살펴볼까요? 체력 이만큼 소모됩니다. 이해해요? 네, 합니다. 오, 오, 집으로 당, 아, 근데 가족 집으로 다 괜찮아요. 오십이고. 아이템 생각보다 많이 없으니까요. 하나 보내도 뭐, 집으로 괜찮아요. 바로 못 만드니까. 이, 이씩 체력씩 깎았으니까 한, 오, 이거라면 뭐라도 만들 수 있는 거? 이제 집으로. 홈 클릭을 누르면 집에 갑니다. 네, 가졌네요, 집으로. 일단 아이템 냉장, 냉장고. 벌써 저녁이네. 이제 모은 거를 합성해보자. 어, 어, 무슨, 어, 어디 보자. 하얀구, 향구 문향을 합성해주겠다. 이것을 합성하면 되나봐요. 한 시간 걸린대. 한 시간이요? 어, 어, 됐다, 됐다. 벌써 한 시간 지났어? 일단 하얀 거 피해. 으흠. 일단 넣어. 그래서 이제 용사를 무릎 꿇고 찬양하게 만들어주겠어. 바로바로 마무리 지을까? 자기 전에 무슨 수련을, 아, 수련을 빼먹지 말아야. 이게 그 프린세스와 같은 느낌으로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기억상. 자, 일단 달리기, 체력 소모 두 시간, 체력 증가 삼 퍼센트, 삼 퍼센트를 플러스 삼. 달립니다, 지금. 수련 끝날까지 기다려보자. 이거 하면 아마 빠를 것 같긴 한데, 일단 안 하고 한번 해볼게요. 기본 선수, 이제 달리기 끝. 기분 좋아. 자, 오늘은 수고한 것 잠 잘 오게. 일기를 꼭 써나봐요. 일기장. 일기장이 바로, 어허, 기록들. 자, 저장했어요. 네. 아우, 이렇게 하니까 보이네요. 이렇게. 아, 좋은 집 살고 있다. 아홉 시간 걸린대요. 아홉 시간 하면 체력이 오르나? 음. 자, 이제 가방에 넣을 아이템이 없어. 외출을 하라고요? 사냥하기 좋아. 그러면 저쪽을 가라는 뜻이겠죠? 이거 똑같은 게 나올까요? 똑같은 건 나왔네. 집으로 전송해. 공격해야 하나? <clears throat> 용사래. 용, 용사야? 하얀 마녀? 다들 검은 마녀라고 하는데도 이상하네. 머리카락 하얗잖아. 어쨌든 널 붙잡고 내가 용사란 걸 증명해. 아직 용사는 아닌가 봐요? 증명까지 해야 한다면? 일단 체력 팔십 점, 공격 십 점, 방어 일. 자존만 넘치는 용사, 모자란 용사. 자신의 존재감을 많이 입증하기 위해서 늘 마녀 사냥을 다니며 자신이 본 마녀는 잡기 위해 본 마녀는 자신을 잡기 위해 그 누구도 알리지 않는다. 어... 일단 그때 써봤던 그 써보는 게 낫겠죠? 이적견 <gasps> 반식각교? 잠시만. 그러면 오, 쉣. 너 끝났어. 아, 이, 이 판은 돈이 별로 없었다네요. 어? 가방에다. 집에 가야 한다고? 아, 아직, 아직 다 하지 못했는데. 일단 집에 도착했고요. 여섯 시간 건 거였어, 벌써? 어허. 일단 슬롯에 넣는다고 하니까 이 슬롯 위에 이거를 넣으라는 거 같네요.
이거 나중에 알려주겠죠? 어떻게 쓰는지? 자야 할 것 같나요? 좀 더 하고 자고 싶지 않겠. 한 시밖에 안 됐어, 얘야. 한 시면, 물론, <laughs> 이러고 죽으면 내 책임이긴 한데. 어, 멧돼지를 찾아? M 없니? M이 없네? 지도를 보겠습니다. 지도가, 여기가 내 집이고, 저쪽인가 보네, 이쪽. 듀비잖아. 찝찝해서 못 가. 그럼 빙빙 돌아서, 빙빙, 아래로 향해서 위로 가는 건가 보네요. 아, 그것도 아닌가 보네요. 여기 막혀져 있네요. 그럼 반대쪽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뚫려 있으니까. 뚫려 있다고 지도는 그러는데 왜 막혀 있다고 하니? 집에 일단 가야 할 것 같아요. 누구도 나에게 허락을 안 해. 아니면 쭉 한번 가볼게요. 쭉 뭐가 있나? 어, 멧돼지다. 저 녀석 타고 다니면 괜찮겠는걸? 맞으면 전신. 내가 한 번 때리고 바로 그건가 보네요. 이거 한 번 쓰고 이때 정신 마법을 쓰나 봐요. 음, 안 아파. 이러면 바로 제 펫이 된다는 거죠. 양놈. 오, 집으로 보내. 근데 잡았는데 고개 왜 나오는 거야? 그냥 타고 다니는 거 아니야? 아, 너 집 아래로 한번 궁금해서 아까는 못 갔거든요? 하지만 이제 이거 타고 갈 수 있나 보네요. 이거. 야, 알았어. 그만 얘기해. 뭐야? 엄마, 이러시면 안 돼요. 원래 이러고 꺼졌잖아. 안 갈게. <laughs> 그쪽으로 안 갈게. 저장 안 했다고. 잠, 잠시만요. 아니, 아니.
하, 아, 일단은 <laughs> 아, 다시 하, 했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제가 하룻밤 잤습니다. 제가 실수로. 아, 용사를 잡고 그냥 저장만 해야지 했는데 제가 자버렸어요. 자면 저장 뜨는 줄 알고. 일단은 <laughs> 다시 해볼게요. <laughs> 어, 그전에는 고였는데 이번엔 칠이네요. 일단 풀피 고여죠. 제가 실수로 자버렸답니다. 아, 진짜 바보같은 짓 했죠? 일단 엔돔을 잡을 수 있대. 일단 집으로 본생하고 이 녀석 급지대 빠르겠는걸? 하고 갑니다. 이제 아까 못 건넌 데 있었죠? 여기 이제 건널 수 있습니다. 이거 뭘까요? 어, 집으로 전송해. 어? 새다. 얘도 잡을까? 에? 말하는 새야. 전투. 지배해 주겠어. 이, 이, 야, 어? 이, 아야, 뭐야. 이놈 식서? 아! 메, 미스라고? 그렇게 아프진 않는데요. 기분이 나쁘네. 뭐지? 일단은, 미스네. 어, 사라졌어. 아, 아. <laughs> 놓쳤어. 이거 놓칠 수 있는 거였나? 어, 기억이 안 나네. 일단 집으로 전송해요. 이런 건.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여기 그 다음에 갈 수가 없는데? 이쪽인가? 아니, 아니, 아, 집을 잠깐 쉬라고? 그렇게 아프지 않았어요. 일, 일식 따랐다고, 일식. 일단 집으로 도착해가지고 잡, 잡시다. 벌써 네 시네? 음. <clears throat> 원래 밤에 다니고 뭐 좋, 좋, 좋지. 일단 저장할까요? 저장? 저장이 요거가 아니네. 어, 저장합니다. <clears throat> 기록을 보면. 일단 나갈게요. 아니, 그, <laughs> 근데, 돼지 봐라. 그 새끼 어디 갔어? 아까 똑같이 있나? 어, 있다 또. 또 만났다. 왜 못 잡을 거라고 생각하지? 저 새끼 봐. <clears throat> 아, 두 대 때려, 치사하게. 어, 뭐야? 아, 얘랑 같이 하면 더 빨라진다고? 어, 탔다. 일단 제가 그 동물의 무기를 써가지고, 아, 스킬을 써가지고, 제가 멧돼지 제 거죠. 일단 얘 잡, 잡았네요. 항상 죽이네. 허허. 어허. 뭐냐, 얘? 해변가를 가보자고? <clears throat> 해변가를 가게 됐습니다. 허허. 쓸모가 있네. 쓸모가 있어. 날아다니기 아주 적합해. 힘들어 보인다. <laughs> 너 집에 잘 있어? 집에 가서 잘 안전하게 있고? 좀 물에 빠질 것 같은데? 아! 양아치 봐라, 저 새끼. 이따 맞긴 했는데. <laughs> 저 건반주지. 일단은 바로 저 건반주를 죽이러 가야 할 것 같네요. 이거 뭐지? 집으로 전송해. 하얀 좀 제가 밟거든요. 어, 토끼다. 귀여워. 일단 닫고 한, 아니, 그냥 죽이면. 파란 인조, 아, 집으로 전송해. 파란 인조는 이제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찾았다, 또.
뭐 잡았다고? 집으로 토끼똥. 가방에 담는 거. <laughs> 토끼똥을 어, 가방에 담는 건 좀 에바니까. 어? 뭐야 저거? 보셨어요? 아래 있는 거? 여기 여기 여기. 아, 랜덤인가 보네. 뭐야 너. 너 뭐야? 너, 너 어떻게 내려가냐? 이게 남쪽이라고 하네요? 에? 뭐야 너? 저 양아치 새끼. 못생긴 까만 머리 어디로 데려갔을까? 상어방에 될까? 고래벌레. <laughs> 어머. 그래도 아직 목숨이 있다는 것만으로 다행히 여겨라, 새끼. 어, 새끼야. 나였으면 난 뒤졌어. 조신하게 자를 수 없니? 아, 아, 집, 집으로 보내. 일단 여기에 토끼 둥, 음, 굴이 있었고, 까! 사자야? 필요 없다. 껍데기 필요 없다. 진짜를 아니면 될 거라. 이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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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피 많이 없어, 잠시만! 도망가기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네요, 지금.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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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도, 도, 도망. 아니, 죽고 난 후에 도망이라니, 정말. 열 시간 경과했다고? 벌써 밤이란 말인가? 일단 저장을 하고, 일단 자, 잡니다. 지금 피가 없어. 저 새끼 어떻게 잡을까? 일단 나가, 나가. 저 새끼 복수해야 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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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못생긴 새바라. 일단은, 가, 아, 여기! 애완동물 놓고 왔어! 애완동물 필요하는 걸 깜빡했습니다. 애완동물이 여기 선택하고, 닫기 해요. 외출.
자, 거짓말, 저 새끼 거짓말이야. 아, 그래도 이번에 안 떨어뜨렸네.